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민호입니다. 네, 오늘 팔월달 BMW 조건을 저와 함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월달 조건은요, 칠월달과 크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할인이 좀 올라간 모델들도 있고요, 조금 떨어진 모델들도 있거든요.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팔월달 BMW 공통 조건, 네, 이슈 사항부터 찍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장기 렌트로 진행했을 땐요, 차량 가격에 추가 이 퍼센트의 할인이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점 확인해서 할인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재구매 조건은 차량가 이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고요. 가지고 계신 차량이 중고차다 라고 하시면요, 일 퍼센트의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trade-in은 필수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중고차 trade-in 가능 조건은요, 칠 년에 이제 십만 킬로미터 차량 이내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trade-in 같은 경우는 혜택이요, 신차 금액에 무려 삼 퍼센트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꼭 잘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 세븐과 엑스엠 그리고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요, 법인이 진행할 경우 추가 삼 퍼센트의 할인이 가능합니다. 법인 고객분들이라면 이 부분 꼭 체크해서 할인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저금리 프로모션이 있다 보니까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요, 이 부분 꼭 견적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는 일곱 개 공식 딜러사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는 딜러사 조건으로 제가 취합을 해놨고요. 표를 보시게 되면요, 전달 대비했을 때 얼마만큼 올라갔는지 얼마만큼 내려갔는지를 표기해 놨고요. 할인 적용 후에 실구매 가격까지도 제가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이제 구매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표에 적용된 할인은요, 당연히 재구매, trade-in, 그리고 법인 추가 할인 같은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추가로 다 적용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모델 일 시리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시리즈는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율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일이공 아이 모델 같은 경우 팔십만 원 올라갔고요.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만 원이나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구백팔십 그리고 천삼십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할인율이 좀 많이 올라갔죠. 팔십만 원, 삼십만 원. 그리고 많이 올라간 모델은요, 이일팔 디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만 원씩이나 할인율이 올라갔습니다. 전달에는 할인율이 조금 약해서 아쉬웠는데 이번 달에는 다시 할인율이 올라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대비했을 때 거의 다 동일한데요. 삼이공 아이 기본 트림은 이제 오십만 원 할인이 올라가서 팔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다 동일하네요. 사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시리즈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사이공 아이 쿠페 M스포츠 같은 경우에만 한 삼십만 원 정도가 올라갔고요. 지금 다 팔백오십으로 할인이 동일합니다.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원으로 컨버 모델은 할인율이 조금 낮죠. 오 시리즈는 전달 대비했을 때 한 오십만 원 정도, 많게는 백만 원 정도 할인율이 내려갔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가장 인기가 많은 오이공 아이 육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빠지고 추가된 모델들이 있는데요. 추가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백만 원, 옵션이 빠진 모델은 육백오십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칠백만 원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이삼 디 같은 경우에도 칠백으로 공통적으로 할인이 좀 묶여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삼공 이 같은 경우에는 한 육백만 원, 오삼공 이 M스포츠도 육백만 원이네요. 그리고 오삼공 이 M스포츠 프로 모델이 신규 모델로 나왔는데요. 여기 추가적으로 옵션이 들어가는 것들 자세하게 제가 표기해놨으니까요. 옵션들이 어떤 게 들어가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할인율은 동일하게 육백만 원입니다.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할부가 진행이 가능하다 보니까 리스로 진행하던 할부로 진행하던 꼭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네, 육 시리즈는 이제 거의 끝물입니다. 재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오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 할인율이 떨어졌는데 육 시리즈 같은 경우에 재고 있을 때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빠르게 그냥 구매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 모델은 제트포인데요. 저번 달이랑 동일하게 칠백만 원이네요. 나쁜 수준 아니죠. 할인이 워낙에 없었던 모델이기도 하니까요. 칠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율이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천오백, 천팔백오십, 천육백오십 그리고 칠오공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천만 원까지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칠 시리즈는 기본 할인 가격이 높은 게 아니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할인이 굉장히 높습니다. 법인 추가 삼 퍼센트, 그리고 재구매 이 퍼센트, trade-in을 하게 되면 또 삼 퍼센트가 가능하죠. 추가적인 조건들이 워낙에 좋은 모델이고요. 그리고 칠 시리즈를 진행하실 때에는 꼼꼼하게 좀 견적 비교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칠 시리즈는 저희가 견적 비교에 있어서 굉장히 좀 많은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언제든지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모델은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원 모델 보도록 할 텐데요. 전달 대비했을 때 엑스원은 오십만 원씩 할인이 다 올라갔어요. 그래서 칠백오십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엑스투는 백만 원이 올라갔네요. 신규 모델이다 보니까 할인율이 거의 없었는데 백만 원이 올라가면서 이제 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 없이 팔백만 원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아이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빠졌고요. 이십아이 M스포츠는 백만 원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칠백오십만 원. 나머지 이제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달과 동일하게 팔백오십만 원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포인데요. 엑스포도 마찬가지죠. 이십아이 M스포츠 가솔린 모델만 오십만 원이 빠졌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동일합니다. 팔백에서 팔백삼십만 원 정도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엑스파이브가 정말 아쉬운데요. 전달 대비했을 때 백오십만 원 정도가 좀 줄었는데요. 지금 물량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초반에 할인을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중간에 조건이 바뀌면 별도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할게요. 다음은 이제 엑스식스인데요. 전달 대비했을 때 동일합니다. 네, 디젤 모델은 이제 천삼백, 가솔린 모델은 천이백오십 동일한 할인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엑스 세븐 보도록 할 텐데요. 전달 대비했을 때 거의 다 동일하지만요. 사십아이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좀 빠졌습니다. 육 인승 모델 백만 원이 빠지면서 천삼백, 칠 인승도 백만 원이 빠지면서 천삼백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할인율이 전달이랑 동일합니다. 다음에 아이포입니다. 삼백만 원 할인이 올라가면서 천육백오십이에요. 조건 굉장히 좋아졌고요. 아이파이브는 조건이 동일합니다. 천사백. 기존에도 좀 높은 할인율이었는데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엑스드라이브가 아니잖아요. 네, 엑스드라이브로 이제 변경이 되면서 입항이 될 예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파이브 중에서 육구오 모델 있잖아요. 할인율이 꽤나 높아요. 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아이엑스원도 전달이랑 동일하죠. 구백만 원. 아이엑스쓰리도 천사백으로 높은 할인 유지 중이고요. 아이엑스 오십 모델, 육십 모델 두 가지 모델 다 높은 할인 유지 중입니다. 이천백만 원, 이천사백만 원. 엑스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출고 정지인데요. 온라인 에디션에서 이제 풀릴 재고들이 있기 때문에 월 초에 계약을 넣어놓고 중순이 지날 때쯤 출고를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월달 BMW 조건을 알아봤는데요. 비엠더블유는요, 월초에 조건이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첫 번째 주가 지나거나 두 번째 주가 시작할 때쯤 모든 딜러사의 조건을 취합해서 저희가 정보를 드리다 보니까요, 시기적으로 약간 저희가 늦을 수 있습니다. 아, 하지만 보다 정확한 할인, 실제로 진행이 가능한 조건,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함이니까요. 그 부분 양해 말씀드리고요. 또한 수입차 같은 경우에 월초가 지났을 때, 중순이 지났을 때, 월말이 다가왔을 때 조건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순이 지나면 조건이 한번 바뀔 거 아니에요. 조건이 바뀐 모델들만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정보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수입차를 잘 구매하고 싶다, 차량을 잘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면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담당자분들이랑 상담하시다가 조금이라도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요 빠르게 개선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